겨울철, 혹시 피부 관리 때문에 깊은 고민에 빠지셨나요? 따뜻한 실내 히터 바람과 차가운 바깥 공기의 반복, 이 급격한 온도 변화가 여성들의 피부에 다양한 트러블을 일으킵니다. 갑자기 치솟는 홍조와 붉은 기부터 건조함이 심해지면서 나타나는 각질과 가려움증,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잦은 트러블과 뾰루지까지 겨울은 피부에게 가혹한 계절입니다. 그런데 혹시 피부 깊숙한 곳에서 진행되는 염증성 노화, 즉 inflammaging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이 염증성 노화가 바로 피부를 빠르게 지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눈에 띄는 잔주름 증가, 푸석푸석하고 생기 없는 피부톤 저하, 탄력이 떨어져 보이는 모공 확장 같은 현상들이 바로 이 염증성 노화로 인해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들입니다. 이 두 가지 근본적인 문제, 즉 겨울철 트러블과 염증성 노화를 한 번에 해결해 줄 마스크팩이 있습니다. 바로 키톡스 키토산 마스크팩입니다. 이 마스크팩의 핵심 성분인 키토산은 피부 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메신저, 바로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의 활동을 직접적으로 억제합니다. 키토산은 피부에 불필요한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고 이미 진행된 미세 염증을 진화하는 소방수 역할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키톡스 키토산 마스크팩은 급작스러운 겨울철 피부 트러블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것은 물론 20대 후반부터 시작된 피부 노화의 근원까지 함께 막아주는 근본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염증을 잡고 노화를 막으세요. 키톡스 키토산 마스크팩으로 근본부터 건강해지는 피부를 경험하세요.